안녕하세요. 이번엔 운탄고도를 다녀왔습니다. 만항재를 들머리로 하여 하이원스키장의 마운틴 콘도를 날머리로 하는 약 19km 정도의 코스지요. 만항재는 함백산, 태백산, 운탄고도로 가는 길목이라 특히 겨울 만항재는 늘 변수가 많은 곳이지요. 불길한 예감은 여지없이 맞습니다. 잘 달리던 버스가 갑자기 멈춰서 꼼짝을 안 하길래 내려서 달려가 보니 버스가 좁은 길에서 무리하게 차를 돌리려다 왕복 2차선 도로를 가로막고 꼼짝을 못하고 있네요. 상황을 보니 구난차 없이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 마냥 기다릴 수가 없어 내려서 걸어가기로 합니다. 여기가 정암사 근처이니 만항재까지는 5km 정도로 만만치 않은 거리지요. 더구나 급경사는 아니지만 계속되는 오름입니다. 날씨가 풀려 더워서 등산복도 벗고 장갑도 벗습니다. 만항마을을 지나면서 조금만 더 가면 되겠지 하는 희망을 품어봅니다만 지루하고 힘이 듭니다. 1시간 30분을 걸어 함백산 갈림길 거의 다 와가니 갑자기 운무가 밀려오고 밑에는 없던 상고대도 보입니다. 그제서야 풀렸는지 버스가 올라오는데 버스는 더 이상 진행시키지 않고 여기서 모두 회차시킵니다. 작년 이맘때 모습인데 태백산 가려고 이 길로 들어섰다가 2시간 대기하다 간신히 회차하여 1시간 걸려 유일사 입구에 도착하여 산행한 적이 있습니다. 만항재는 우리나라에서 차를 타고 가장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곳이지요. 눈꽃은 보고 싶은데 추운 건 싫고 산행은 더더욱 싫은 사람. 이런 사람이 차를 타고 올라가면 상고대 핀 새하얀 낙엽송이 도열한 채 환영하고 황홀한 광경이 믿기지 않는 설국 겨울 왕국을 큰 수고도 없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어쨌든 사건 많고 사연 많은 만항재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진행하면 운탄고도가 시작되는 들머리입니다.
석탄을 나르던 옛길이라는 뜻의 운탄고도는 1960년대에 만항재에서 지금은 폐역된 함백역까지 석탄을 실어 나르기 위해 삽과 곡괭이로 만든 40km의 길입니다. 이후 백운산 일대에 수십 개의 갱도가 뚫리고 여기서 캐낸 석탄은 지에무씨 트럭에 실려 함백역으로, 다시 열차에 실려 광운대역의 옛 이름인 성북역까지 운반되어 겨울철 방구들을 데우고 전기를 만들고 용광로를 데워 산업발전에 이바지했답니다. 2000년 이후 석탄산업이 쇠락하면서 운탄고도는 방치되었다가 사북지역에 카지노, 골프장, 스키장이 들어와 리조트 단지로 발전하면서 운탄고도는 영월 청령포에서 삼척의 소망의 탑까지 173km의 길로 재탄생 운탄고도 1330이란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여기서 1330이란 구간 중 제일 높은 만항재의 높이랍니다. 오늘 걷는 길은 운탄고도 1330 제5구간인 화절령에서 만항재 구간 중 일부입니다. 멀리 정암산 능선에 보이는 정암 풍력발전기는 민간 자본으로 건설되어 총 12개 풍력발전기로 태백시, 사북, 고한, 강원랜드 등 2만 가구의 전력을 공급한답니다. 저 아래 보이는 영월군 상동읍은 한때 우리나라 수출액의 50%를 담당했던 대한중석의 텅스텐 산지였답니다.
오늘은 만항재까지 많은 시간을 허비하여 원래 날머리인 하이원스키장 마운틴 콘도에서 하이원 컨트리클럽 팰리스 호텔 주차장으로 변경 단축 산행하기로 했답니다. 백운산 마천봉을 왕복하려면 직진해야 하나 이곳 하이원 팰리스 호텔 갈림길로 몇 분이 내려오시더니 백운산 가는 길은 러셀이 안 돼서 그냥 내려온다면서 여기서 그냥 내려가라 하시더군요. 나중에 확인해 보니 잘못 알려진 거였습니다. 다른 분들과 함께 하산하는데 준비성 있는 분은 간이 썰매를 타고 쌩 하고 내려갑니다. 조종 실력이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나머지 분들은 터덜터덜, 저도 터덜터덜 걸어 내려갑니다. 여기서 1km 정도 내려가면 날머리인 하이원 팰리스 호텔 주차장으로 오늘 총 산행거리를 종합해보니 백운산 마천봉도 못 올라갔는데 15km가 넘더라고요. 다음번 찾을 때 만항재는 아무 사연이 없길 기대하면서 사고도 있고 사연도 많은 고단한 운탄고도 산행을 무사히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